안녕하세요, 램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강릉시 연곡면에 있는 본가 동해막국수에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제가 강릉에 방문할 때 막국수가 땡기면 꼭 찾아가는 막국수집 중 하나인데요. 개인적으로 여태껏 먹어본 막국수집 중 세 손가락 안에는 든다고 생각하는 맛집입니다. 이곳은 강릉시 연곡면에 있는데요. 강릉의 메인 상권인 중앙시장이나 안목해변 쪽에서는 상당히 멀기 때문에 강릉에 도착 전이나 여행을 다 마치시고 마지막 날에 다녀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문진과는 가까워서 주문진에 다녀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점심시간이 가장 피크 시간대인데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웨이팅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주차는 가게 앞에 6대 정도 될 수 있는데 상당히 비좁아서 근처 골목이나 공터에 주차하고 걸어오시는 게 더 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곳은 외관이 시골 가정집의 느낌이 들어 상당히 푸근한 느낌이 들고 실내도 가정집을 개조한 느낌의 실내입니다. 안쪽에 테이블은 15석 정도 마련되어 있고 밖에 야외 테이블도 4석 정도 있습니다. 요새는 날이 풀려서 밖에서 드시는 게 더욱 운치 있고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의 메뉴판입니다. 막국수와 수육이 가장 잘 나가는 메뉴인데요. 저희는 비빔막국수 2개를 주문했습니다. 수육도 시키고 싶었지만 여행 마지막 날에 방문해서 속이 그리 좋지 않아 수육은 주문하지 못했습니다. 수육도 상당히 맛있는 식당이니 오셔서 주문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테이블 옆에는 막국수의 맛이 부족할 때 넣을 수 있는 겨자, 식초, 설탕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어떤 곳은 본연의 맛을 위해 비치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자극파인지라 이렇게 상시 비치되어 상당히 좋았습니다. 기본찬은 열무김치와 무절임이 나오는데요. 무절임은 누구나 생각하는 무절임 맛이고 특히 이곳은 열무김치가 맛이 세지 않아서 반찬용으로도 좋고 안에 같이 넣어 비벼 먹기도 좋은 열무김치입니다. 다른 집에서도 열무김치는 자주 나오는데 여기는 특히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전자에 가득 담은 육수도 내어주시는데요. 이곳은 고기 육수와 동치미 육수를 섞어서 만드신다고 합니다. 은은히 올라오는 육향과 시원한 동치미가 만나 아주 맛있는 육수입니다. 이제 주문한 비빔막국수가 나왔습니다. 막국수의 내용물은 계란과 김가루, 오이와 명태식혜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냥 이대로 비벼 먹어도 좋지만 같이 내어주신 육수를 살짝 넣어서 비벼주시면 더욱 시원하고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갖가지 양념과 육수를 살짝 넣어 비벼 먹었습니다. 제가 이곳을 좋아하는 이유가 메밀면이 정말 맛있어서 좋아하는데요. 메밀 함량이 너무 높지 않아 적당히 탄력 있고 씹는 맛이 있는 아주 맛있는 메밀면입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간 명태식혜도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숙성이 잘 안 된 식혜는 씹을 때 퍼석하고 질긴 느낌의 비린맛까지 나는 것도 있는데 이곳은 비린맛도 없고 정말 맛있는 명태식혜입니다. 면과의 조화가 상당히 잘 어울렸습니다. 면을 먹고 마지막에는 육수를 좀 더 부어서 마지막까지 시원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러운 막국수라고 생각합니다. 따로 양념을 하지 않고 본연의 맛을 즐기셔도 정말 맛있는 막국수입니다. 이곳은 최소한 기본 이상은 하는 막국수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육수와 면 그리고 안에 들어간 식혜까지 전부 신경 써서 내어주시는 느낌이 드는 막국수인데요. 막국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만족스럽게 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곧 날도 더워지는데 강릉여행에 가셔서 시원하고 맛있는 막국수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이곳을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그래도 좀 볼만하다 싶으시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